3주차는 시네마틱 보이즈 누군가가 주인공인 영화 찍기가 됐습니다.
연기만 잘하면 되겠죠? 어렵다.
수염이 많이 기르셨네요.
수염 때문에 테이프를 못 떼네요. 제가 주인공입니다.
Everybody say ho 시하. 오늘은 촬영 전날.
이 시나리오도 연기만 잘하면 되겠죠?
네, 시하.
기아?
시하. 오케이, 좋았어.
찍고 있어?
응.
차차차차! 오늘 찍을 장면은 집신들 약국 장면 찍을 예정입니다.
그걸 놔줘요.
그 비율 말한 건 이 정도가 아니야?
비율 말한 건? 그 정도.
지영이 좀 네가
오늘의 점심 라면입니다. 네, 요즘 진매가 대세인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오뚜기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삐리비 삐리비. 왜 흰색 천이 있는 거죠? 그물인가요?
네.
아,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바로 실크. 아니 근데 지금 뭐 하러 가시는 거죠?
밖에서 들어오는 해를 조금 더 약하게 거른다.
한번 거른다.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고. 어렵다. 뭔가 해야 되니까 그것도 어려워.
출발! 저는 이제 가이드, 카메라 각을 보기 위해서 배우가 아닌 사람이 가서 가이드를 쓰는 거죠, 말 그대로.
약간 이렇게 잡을
말할 수 있나요?
사실 말할 수 있어. 이 장면은 작아.
5에 1에 2, 5에 2에 1, 5, 2, 3.
왜 손등으로 막는 거죠?
손바닥에는 습기가 많아서 먼지가 들러붙기 십상입니다.
약간 근데 아프면
아, 시끄러워.
다시. 네, 이것은 무엇이냐? 오늘의 저녁입니다.
지하 남은 컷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9시까지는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바.
어렵네요. 다음에 절대 제가 나오지 않는 영화.
아, 도전.
이런 느낌도 해보고.
삐리삐리삐 뽀로뽀로뽀 삐리삐 삐리삐리삐.
오늘은 야외.
잠시만요. 지금 마이크에 지금 차이가 있는 건가요?
안에 내용물이 사실 다릅니다. 지향성이 다르다고 볼 수 있는데 저번에 썼던 거는 초지향성. 그러니까 레이저를 쏘는 것처럼 이게 지향성이 좀 더 약할수록 넓은 범위를 딸 수 있는, 그렇죠.
아, 살짝 좀 이제 범위가 저격총이랑 약간 좀 산탄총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범위가 넓. 그렇죠.
<laughs> 야외로 이동합니다.
오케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오겠지?
오늘의 연기 어떤 느낌으로 이렇게 가시는지.
이 멤버분들한테 결코 정상적인 걸 시키지 않아요.
레디 액션!
왠지 너일 것 같았어.
준비하시고 레디 액션!
말 못해서 답답한 게 좀 있었거든.
네, 컷이요.
짜증났다는 게 표현이 안 돼. 머리 이렇게 한번 바꿔 그냥 이렇게.
잘 배워오라고.
내가 할 거라 생각하니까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좀 드네.
몰라, 클럽에서 여자 만난 거야? 그때 생각해서 참아준다니. 민구야 어디가? 나 말 아직 안 끝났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게 뭐야?
민구 빠른데 근데?
이게 이거
안 돼.
오!
이거 좋은 것 같아.
괜찮은데?
좋은 것 같아.
괜찮은데?
야, 최민구야! 아, 쟤 새끼 진짜!
커트! 오늘도 이렇게 촬영을 해봤는데 같이 촬영한 소감이 어떤지.
다음에 또 만나게 되면 어떤 강력한 걸 하게 될까?
항상 새로운 연기, 예, 좋습니다.
맞아. 내 연기 빼고는 완벽해.
가장 중요한 발자국 소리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얗게 불태웠구만. 이렇게 배우랑 감독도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배우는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
<laughs>